1961년 5월 16일 완전 무장한 군인들이 서울을 비롯 대구시, 부산시 등의 주요 시설을 무력으로 점거하였습니다. 이들이 무력 점거하는 데는 이렇다 할 저항을 받지 않고 무혈 입성했을 정도로 쉽게 입성했습니다. 이들은 불안한 장면 정권을 무너뜨리고 정치를 올바로 세운다는 명분으로 이를 감행했습니다. 대한민국 육군 참모총장 장도영과 대통령 윤보선을 회유함으로써 국무총리 장면을 사퇴시키고 봉기 60여 시간 끝에 제2공화국을 무너뜨립니다. 결국 그들은 삼권 탈취하여 앞으로 자신들이 조직한 군사혁명위원회가 대한민국의 모든 통치권을 행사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것이 박정희 소장과 김종필을 비롯한 육군 사관학교 8기생을 중심으로 한 군사정변이었습니다. 정변 이튿날 박정희는 군사혁명위원회를 장도영을 의장으로 하고 자신을 부의장으로 하는 국가재건 최고회의로 개편하였으며 1962년 12월 31일까지 전국의 모든 정치인 활동을 일체 불법화하고 언론 사전검열을 실시함은 물론 정기 간행물 1200여 종을 모두 폐간시킨 뒤 2년 반가량 군정을 실시했습니다. 이것이 5.16 군사정변이었습니다.